자, 드디어 10강 spiral shot에 도전할 기회가 왔습니다. 강화 성공 확률은 20%, 강화 비용은 100만 골드, 총 13번을 할 걸 모았고요. 만일에 이게 빨리 성공을 한다면 공허의 기운 5번 도전할 거를 모았습니다. 이 조각을 모으는 가장 쉬운 방법은 지령서 주는 패키지를 몇 개 샀습니다. 현금으로도 사고, 안겔로스 지령서 120개, 웰컴 2023 행운의 모험 지원 패키지예요. 자, 이거를 4개를 까면 뭘 주느냐? 자, 4개를 까볼게요. 600잼에 팔았었죠. 4패키지까지 살 수가 있었고요. 골드 추가 보급상자 40개, 강화서 주머니 200개, 지령서 선택구렁이 120개. 10강 spiral shot 도전 가기 전에 플러스 12 포르네스 권능 수호구부터 제물로 가주겠습니다. 이제 13개 있고요. 10% 확률이죠. 이 10% 확률은 솔직히 13번 해도 안 될 수도 있어요. 재수 없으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안 되는 거. 차라리 안 되고 10강 spiral shot 20% 확률 이게 성공했으면 좋겠습니다. 10번 안에. 좀 저 큰 거 바라는 거 아니에요. 10번 안에. 제발. 나중에 10번 안에 되고 공허의 기운도 강화할 수 있게 제발 도와주세요. 영식이 형 부탁드립니다.
도와주세요. 영식 오빠 기도드립니다.
자,
영식맨, 아니, 아멘이라고 못하니까 영식맨.
가자!
자, 13! 13!
아니, 안 돼야 돼. 차라리 안 되는 게 낫지.
안 돼야 돼? 하지 마라. 되지 마라. 오, 안 되고 있어. 좋아, 좋아.
봐봐. 이게 확률이 이렇다니까?
안 되고 있어.
와, 차라리 안 되라.
안 될 것 같은데? 두 개 남았잖아.
와.
<gasps> 자, 이거 실패했으니까 spiral shot 10강 가자!
봤어? 와. 자, 재물 충분히 줬습니다. 10% 확률인 13 포르네스 권능수호구 도전이 13번 할 동안 다 실패했어요. 이게 내가 말했죠? 이게 실패할 확률 이게 된다고.
야, 재수똥입니다.
자, 오히려 잘 됐어요. 자, 이제 재물 들어갔고, 자, 실제. 자, 10강 spiral shot 진짜 도전 갑니다.
가자!
가자!
자, 이제 시작이야. 내 꿈을. 우후!
가자. 첫 번째 도전!
한 번에 성공!
실패.
아, 자, 두 번째.
자, 두 번째.
이제 성공! 성공, 성공!
또 실패.
아, 자.
자, 세 번째.
성공! 아, 아니야, 아니야.
아, 또 실패.
성공해. 5번 안에 성공해.
네 번째.
성공!
아, 또 실패.
아, 자.
다섯 번째.
이제 성공, 이제 성공! 다 성공!
제발, 제발, 제발!
성공!
다섯 번째 실패. 여섯 번째.
성공! 아,
여섯 번째 실패. 일곱 번째.
성공!
와! 와!
오, 축하드립니다.
와!
아, 부러워.
아씨.
7번째 성공했나? 와, 진짜 10% 확률 13 포르네스 권능수호구도 13번 연속으로 실패하고 10강 스파이럴 샷 20% 확률인데 7번 만에 성공했습니다.
와.
확률 낮은 편이 아니에요. 20% 확률이면. 근데 실제 체감 확률은 실제로는 낮은 것 같아요. 20% 확률이면 아, 될 것 같은데 하는데 10번 이상 안 된 분들도 분명히 있어요. 잘 안 돼요.
안 돼요.
제 와이프 쿠민이 10강 스킬 도전하다가 12번 연속으로 실패를 했습니다.
저도 안 됐어요.
자, 영상 저번에 어저께 올린 거 보셨죠? 확률이 이래요. 저는 그나마 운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재물을 먹이고 했기 때문에 이 정도입니다.
아이씨. 2023년도에 운은 쿠영님께서 다 가져갑니다.
제가 이것도 뭐 제가 이게 운이 좋은 건 아니에요. 아까 보셨잖아요. 13 그 수호구 보셨죠? 수호구 먼저 안 하고 Spiral Shot 먼저 도전했으면 무조건 실패했다는 거잖아. 맞아 안 맞아?
몰라, 말하기 싫어. <laughs>
실패했다는 거예요. Spiral Shot 먼저 도전했으면 당연히 실패했다는 거예요.
알았습니다. 이제 그만 쉬어라.
자, 그래도 7번 만에 성공해서 기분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우!
자, 이제 10강 스파이럴 샷은 성공을 해서 최고 레벨에 도달했습니다. 더 이상 강화를 할 수 없습니다. 자, 텐텐 만들어줬고,
네, 공허 기운.
자, 공허 기운 하기 전에 잠깐만, 자, 한번 볼게요. 지금 현재 선명한 장인노원이 한 700개 정도 남아있네요.
이건 10강을 하지 않았는데.
근데 먼저 쉽게 할 수 있는 이것부터 해줄게요. 성공 확률이 80%예요.
왜?
80%이기 때문에 이거를 먼저 하는 게 낫어.
공허 기운 안 하고?
공허기운 해야지. 대신 이게 조금밖에 안 들어가. 그러니까 먼저 해주고. 좋아. 자, 70% 확률. Try offense. 오케이, 성공. 자, 이건 됐고요. 자, 5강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가지야!
오!
오케이! Good. 자, 만족하고 5, 10, 10. 자, 블랙 아웃 샷 80% 확률. 근데 이거 실패하면 타격이 커요.
36개나 들어가.
왜냐면, 아니, 장인호는 그냥 그렇게 많이 들어간 건 아닌데, 이 상급 신비로운 양피지가 22개나 들어가. 실패하면 타격이 크겠죠. 딱 한 번밖에 도전이 안 됩니다. 현재 지금. 자, 갑니다. 80% 성공하자! 아!
아, 계속 성공했잖아. 그니까 거야.
와! 근데 80% 확률이 실패했어.
아, 이게 빨리 가봐.
와.
공허기운. <laughs>
자, 아쉽네요. 여기까지 성공하길 바랬는데, 자, 여기서 양피지 모으면 다시 도전하겠습니다. 설마 80% 확률이 실패할 줄 몰랐어요. 자, 그래도 이 정도면 스킬 강화는 현재 성공!
성공!
축하드립니다.
자, 감사합니다. 이제 공허 기운 드디어 이것도 메인이에요. 자, 공허 기운 5레벨이고 여기 보시면 혼탁한 조각들, 세 종류의 조각들 정확히 100, 100, 100.
<laughs> 백백백.
좋아요. 깔쌈하게 맞췄습니다. 5번 도전이 가능하고요. 골드는 역시 100만, 흡수 확률 40%, 40% 높아요. 근데 솔직히 5번 모았는데 안 될 수도 있어요. 제가 불안한 게 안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실패하면, 이거는 지금 뭐 과금을 해서 제가 이거를 사는 게 아니고 현재 이 지령서에서 많이 먹었기 때문에 지령서 캐를 해서 많이 먹었어요.
되지.
지령서 패키지를 사고 지령서 나온 걸로 퀘스트를 많이 깨가지고 현재 이렇게 모았습니다. 이거 실패하면 지금 좀 타격이 클 것 같아요. 자, 갑니다!
가자!
가자! 자, 첫 번째 도전! 흡수 확률 40% 가자! 실패! 자, 두 번!
성공!
가자!
오!
성공! 자, 갑니다.
네.
이제 6단계는 110만이고.
우와.
자, 가자! 성공, 오케이. 한 번.
우와.
실패. 실패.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실패. 실패.
성공! 아, 성공!
성공. 자, 이제 4단계. 4단계 실패 또.
성공!
실패.
성공! 오, 성공!
성공.
좋아, 좋아. 잘 되고 있어.
자, 5단계.
성공!
성공. 마지막.
오! 아, 대박!
이제는 흡수 확률이 무려 30%입니다.
지금 6단계 max.
흡수 확률 30%, 성공 확률 30%고요. 딱 정확히 3번 도전할 기회가 있습니다.
이야, 대박. 우와!
와, 골드 장난 아니에요. 200만 골드입니다. 한 번 도전하는데 200만 골드. 자, 무소과금의 희망, 공허의 기운 6단계 도전 가자!
야!
와! 오예! 30% 한방에 성공! 자, 7단계 왔습니다. 자, 이제는 다 흡수확률 30%, 선명한 장인운 30개가 들고요. 자, 갑니다. 200만 골드가 미친듯이 들어갑니다.
와, 200만. 200만. <laughs> 와, 대박.
200만씩이에요. 5번만 실패해도 1000만 골드예요. 자, 갑니다. 가자!
가자!
성공! 오케이!
오!
가자! 두 번째. 성공!
2023년도에 운짱이다.
와, 연속 30% 성공!
아, 씨발.
3번 연속 성공! 자, 가자!
운짱?
자, 와, 가자!
와. 이제 두 번, 아, 세 번. 아, 두 번, 두 번.
두 번 도전할 거 남았습니다. 가자! 가자, 마지막.
한 번. 성공!
가자! 오케이.
아, 진짜 많이 갔어.
와, 됐습니다. 이 정도면 성공이에요, 성공.
우와, 부러워. 진짜 부러워.
자, 한 번에 두 단계를 뚫었습니다. 자, 올해 새해 스킬 강화, 공허의 기운 강화 대성공!
감사합니다.
메롱이다. <laughs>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2023년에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자, 후원 등록과 구독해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후원 등록과 구독하시면 나오는 각종 모든 쿠폰을 놓치지 않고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